네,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윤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어, Q seven 차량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차량은 Q seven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네, 가솔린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형으로 이제 이 차 페이스리프트된 신차이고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옵션을 가지고 있는지, 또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좀 간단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뭐 비교 차량이 뭐 엑스 파이브 혹은 이제 지엘이 이렇게 많이들 비교를 하시는데, 그 차량들 대비해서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디자인적인 요소 보시면은 이십오 년형으로 바뀌면서 이제 프리미엄 등급 같은 경우에 이제 블랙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제 에어 인테이크 부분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쓰리디 로고에서 이제 투디 로고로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 헤드레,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어, 가장 좋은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삭제가 됐었던 이십삼 년형에 삭제가 됐었던 레이저 라이트도 다시 부활을 했다 라고 보시면은 좋고요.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일 인치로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모습 한번 쫙 보시면 차량 전장이 대략 오 미터 조금 넘다 보니까 칠 인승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뭐 아주 가장 넉넉한 공간을 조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옆 라인이 진짜 너무 웅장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도 한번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번에 이제 올해 어, 풀 체인지된 신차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에 비해서는 약간 또 올드하지 않냐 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또 구간이 명간이라는 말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퀄팅, 어, 발코나 가죽 시트, 스포츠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기존 아우디 차량의 유저 인터페이스, 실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이제 운전하듯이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황인데 공간이 이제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soft door closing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 열이 네, 뭐 엄청납니다.
거의 뭐 칠 인승 차량 다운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뭐 sunshade 당연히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이들은 또 햇빛에 민감하니까 가족 용도로 쓰실 때 보시면은 제가 이제 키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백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이렇게 엉덩이를 딱 붙이고 앉았고요. 헤드룸 공간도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무릎 공간, legroom은 주먹 보이시죠? 네. 아유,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뭐 건장한 성인 남성분들만 탑승을 하셔도 정말 쾌적하게 장거리 주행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제 four zone 에어 컨디셔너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삼 열도 당연히 이제 칠 인승으로서 활용이 가능한데 지금은 이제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트렁크 가림막이라든지 이런 거를 장착을 해놔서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시고요. 여기 이제 따로 에어서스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요게 왜 있냐면 이제 짐 싣고 뺄 때 좀 더 편하게 하라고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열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어, 조작이 가능하고요. 요 부분이 이제 삼 열인데 열면은 이제 뒷좌석에도 물론 성인이 장시간 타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없을 수, 어, 불편한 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타 브랜드 뭐 엑스 파이브라는 지엘이 이런 비교 차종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넉넉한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차량 외관이랑 내관 살짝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어서 이 차량이 왜 매력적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어, 동급 대비 경쟁 차종 엑스 파이브나 지엘이는 사실 요 같은 옵션, 같은 급의 이제 가솔린 삼천 씨씨로 해서 풀옵션 차량으로 보면은 거의 뭐 실구매가가 일억 삼천, 일억 사천 요 정도 봐야 되는데, 지금 Q seven 같은 경우에는 출시 가격 자체도 어, 나름 착하게 나와 있어요. 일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지금 이번 달에 구입하시면은 실구입가 일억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일억대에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안정감에 이 정도 옵션? 음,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옵션 같은 경우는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요. 후륜 조향 들어가 있고요. 아까 보셨듯이 soft door closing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도 아우디 최고급 뱅앤올룹슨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기본적인 삼백육십 도 카메라라든지 파노라마 선루프, 뭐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일 열 통풍 시트, 뭐 그다음에 이제 어, 기타 등등 해가지고 정말로 빠진 옵션이 없다, 어, 찾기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뭐 그럼 가격이 싸면 장땡이냐? 물론 가격도 중요하지만 기본기가 아주 탄탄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Q seven 차량은 우리나라 도로에서 어, 못 가는 곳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승차감 자체가 정말 승용차 못지않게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저속에서의 승차감, 그리고 고속에서의 안정감, 내 가족과 함께하는 차량 구입하실 때 안전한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어, Q seven 타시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 바로 단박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제 연말이 다가오기도 하고 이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형 차량 프리미엄으로 해서 저희가 뭐 요런 데이토나 그레이 색상이라든지 검정색이라든지 어, 색상 소량 어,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신속하게 뭐 견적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사실 뭐 워낙 유명한 차량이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짧게나마 설명드렸는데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말씀 주세요. 그럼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햇볕이 가을이 왔다라는 게 느껴지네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